Latte, 오늘은 어디 가나? 응? 이렇게 예쁘게 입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응? 맛있는 거 뭐 먹으러 갈까? <laughs> 이제 이제 Latte 가려고 준비했어 이제? 준비 다 되셨어? 갈까 이제? 출발해요. 신났어. Latte야 그렇게 좋아? 응? 승차감 어때? <laughs> 예예예예예. 예. <laughs> 우와. Latte. <laughs> Latte. 엄마 라면 먹고. Latte는 어디 갔니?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tte 귀여워. <laughs> 기다려, 엄마 밥 먹고 놀아줄게. 내려가. 내려가. 아 귀여워. 잘 어울리네. Latte? 그치? <laughs> Latte? 아우 이뻐라. 너무 잘 어울린다. 엄마한테 오세요. 음. Latte는 계속 엄마만 쫓아다닐 거야? 응? 완전 귀여워. 여기가 라떼가 쓸 방, 오늘 해피룸. 오.
Latte, 엄마 찾아가야지. 아구 잘하네. <laughs> 아, 이뻐라.
뭔데?
라떼야, 세상에 이렇게 잘 어울려.
어, 뭐야? 갈까? Latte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이거 줄까?
<laughs> 거기 궁금한 게 더 많아. 오, 소파도 되게 예쁘다.
라떼야.
Latte!
Latte 이거 뭐야?
앉아.
아이고 이쁘다.
그리고 잘 있어. 아, 이뻐. 라떼야, 그거 상에 올라가면 안 되는데. <laughs> 상에 올라갔어.
아이고 이뻐라.
아유. 오. 에휴. 예쁘다. 라떼야. 어. 이뻐. 뭐라. 라떼야. Latte, 잘 어울리네. 엄마 이거 하나 해줄까? 응? 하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응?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지? <laughs> 너무 예쁘다. 네, 맛있는 거 올 거야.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tte, 아 이쁘게 하고 왔네. 같이 뭉쳐가지고 볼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위에는 저염 치즈 올려드렸고요. 네, 단호박 스프 한번 부어드릴게요.
아, 네네. 와, 라떼야, 이거 맛있겠다. 기다려봐. 으깨줄게, 엄마가. 어, 먹어. 먹어, 먹어. 맛있어. 어, 맛있다. 어, 맛있어. 음, 먹어, 먹어. 다 먹어도 돼. 너무 멀어? 자, 먹어. 잘 기다리네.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음, 코스 요리도 있네요.
신기한 비닐화환 준비되었습니다.
아,
이쪽은 메추리알 위에 익힌 연어 무스 짜서 올려드렸고요. 옆쪽은 소고기 타르타르 준비했어요. 안쪽에 초록색 소스 같이 있는데 요거 시금치 소스 곁들여 준비했고요. 위에 꽃들은 식용꽃이에요. 근데 아이들이 쌉싸름한 맛이 나서 좋아하지는 않아서 빼고 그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안 먹어?
먹어봐. 응, 이제.
네. 세 번째 메뉴 곰소풍 준비되었습니다. 요 계란 안에 이제 후토마키처럼 재료 넣고 준비했고요. 안에 연어 구이랑 고구마, 파프리카, 오이, 당근, 사과 같이 넣어서 준비했어요. 요 아이 먹기 좋게 덜어가지고 좀 잘라서 급여 도와드릴게요.
네.
무슨 냄새가 나? 관심이가? Latte 야채 먹어야 돼? 안 좋아하죠, 야채.
응. 신기하게 쳐다는 보면서. <laughs>
<laughs> 관심은 있는데.
근데 밖에 나가면 잘 안 먹어요.
그래요? 원래 좀 그런 편이에요?
근데 펫박람회 가면 아무것도 못 먹고 와요.
아이고, 어때? 얘 먹어볼까? 연어라도 먹어. 네, 네 번째 메뉴 텃밭 위에 편백찜이고요. 싱싱한 재료들 같이 꽂아서 꼬치로 준비했습니다. 안에 닭가슴살이랑 파프리카 그리고 당근 꽂아서 준비했고 위에 가루는 아이들 기호도에 좋은 코코넛 가루 묻혀서 준비했어요. 또 안전상의 문제로 꼬치에서 빼서 제가 한번 잘라서 도와드릴게요.
네.
Latte 이거 뭐야? 냄새 한번 맡아볼까, 라떼야?
어때?
응.
<laughs>
이건 좀 관심이가?
어, 그건 입은 된다. <laughs> Latte 앉아. Latte 앉아.
다들 앉아?
응.
옳지, 기다려. 다른 거 안 먹는 친구들도 이거는 그래도 꽤 잘 먹더라고요. 올려서
어, 그건 맞네.
<laughs>
<laughs> 다 먹어. <laughs> 맛있어?
네, 메인 디시 청정육 열정구이 준비되었고요. 캥거루 고기랑 소고기 준비해드렸습니다. 오븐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구워져서 나왔기 때문에 안전하게 급여 가능하시고요. 그릴에 한번 데워서 급여 도와드릴게요. 라떼 캥거루 고기는 먹어봤나요?
네.
아, 그랬어요. 간식으로 먹어봤어요.
네.
아. 또 이제 고기로 먹었을 때 아이들이 잘 안 먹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음, 냄새, 어.
아무래도 향이 조금 음, 달라가지고 혹시 잘 안 먹으면 얘기해주세요.
냄새나? <laughs> 진짜 고기니까 먹겠지? 응? 누가 삐지래. 꽁둥이 쳐들고. Latte, 일어나. 누가 삐지래. 삐지지 마.
<laughs>
기다려. 친구야.
요거 온도 아직은 조금 뜨거워서 좀 식혀서 급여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이 소고기, 이쪽이 캥거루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기다려. 앉아. 응. 얌전히 기다려야지. 이거 좀 식어야 돼, 라떼야. 뜨거워. 기다려. 아우, 냄새나. <laughs> 기다려봐. <laughs> 먹을 수 있어? 먹어봐. 고민이 먹네. 응, 얘기하세요.
여섯 번째 메뉴 홍두깨 영양솥밥 준비되었고요. 소고기 준비해서 솥밥 준비했습니다. 소고기랑 단호박, 애호박, 당근 같이 넣었고요. 그리고 음, 또 있네요. 위에는 메추리알 노른자 올려드렸어요. 이거 온도 괜찮나요? 뜨겁네요. 그리고 마지막 메뉴 주토피아 디저트 메뉴 준비되었고요. 그릭 요거트랑 우유 푸딩 준비해드렸어요. 그릭 요거트 컬러는 이제 천연 분말인 비트 분말 넣어서 만들었고요. 비트랑 청피자, 단호박 분말 넣어서 색 냈습니다.
일로, 일로, 빨리. 옳지. 주둥이 봐, 주둥이. <laughs> 이 주둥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휴, 어휴. <laughs> 옳지. 아유. 저 닦아야 돼. 옳지. 옳지, 닦아야 돼. 옳지, 옳지. 아유, 아유. 아유, 잘했어. 그건 먹을 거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라떼야. <laughs> 이거 해줄 거야? 응? 이렇게 할 거야? 응? 라떼? 아이고, 앉아. 앉아. 그래. 아유. 예쁘다. 라떼 예쁘다. 라떼 이것도 잘 어울리네. 아이고, 예쁘다. 생일은 아니지만 엄마 생일 요번에 못 해줬잖아. 그래서. 라떼 여기서 생일. 앉아. 라떼 앉아. 그렇지. 아이뻐. 아이뻐. 생일 축하해요. <laughs> 아, 이뻐. 너무 예쁘네. 라떼 너무 예쁘네. 라떼야. <laughs> 피곤해 이제? 이제 피곤한 거야? 이제 집에 갈까? <laughs> 라떼 피곤해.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색이 선명한 게 이쁘네. 이게 더 이쁘다. 라떼.
왕관이 잘 안 보여? <laughs> 오, 잘 어울리네. <laughs> 아, 이뻐. <laughs> 가. 가자. 안 안아줄 거야. 빨리 걸어와. 내려와도 돼. 아유, 그렇게 집에 가고 싶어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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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차, 차 지나가면. 그렇지. 가자. 어때, 신나? 아, 좋아? 아이, 신났어. <laughs> 안 먹은 건 이렇게 싸줬어. 우리 Latte 먹으면 돼, 그지? 오늘 하고 내일 먹자. 캥거루 고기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먹을 거야, 우리 Latte? 응? 좋아? <laughs> 아유, 고생 많았어요, 오늘? 응? 우리 Latte? 고생 많았어요. 다음에 다른 데 또 놀러 가자. 알았지? 집에 오자마자 뻗으셨어요. 피곤하세요, 그렇게? 응? 라떼야, 침대에서 자. 바닥이 시원해.